역사에 보면은 황제나 임금, 왕들의 얼굴을 용안이라고 그랬습니다. 용용자를 쓰는 것이죠. 임금이나 왕의 그 얼굴들은 정말 얼굴의 위엄과 권위가 정말 스스로 높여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용이라고 하는 얼굴을 보십시오. 상징적인 동물입니다만은 대단한 동물로 인식되고 있지 않습니까? 용을 능가할 어떤 상징적인 동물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용안이라고 합니다. 황제나 임금이나 왕을 그 얼굴들을 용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조선왕조 오백이십칠 년 역사에 이십칠 대 왕이 있었지만은 어느 신하 한 사람 왕의 얼굴을 일대일로 정면으로 응시하고 쳐다본 신하가 한 사람도 없고 백성도 그렇고 그의 가족들도 정말 대단히 어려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왕은 하나의 그 나라의 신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감히 그 얼굴을 빤히 쳐다볼 수도 없는 것이죠. 그런 엄격한 정말 관계가 이 왕의 얼굴입니다. 임금, 황제, 용안, 그렇습니다. 아, 좀 심하기도 하겠지만은 그럴만하지요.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권력과 위엄과 그 명예가 권위가 어, 통치력을 가지고 있다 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성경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하나님의 얼굴을 지금도 한 사람도 본 사람이 없습니다. 자, 구약시대에 보면은 신약을 통틀어서 볼 때 하나님을 가장 많이 만난 사람은 모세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은 모세를 친구와 같이 대화를 하면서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께로부터 지시를 받고 인도를 받아서 그 광야 사십 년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는 영도자로서 하나님이 모세를 가까이 해 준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가까이 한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모세를 가까이 그 친구와 같이 이야기했다. 아무리 친구와 같이 모세를 관계에서도 얼굴은 보여준 적이 한 번도 없다고 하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모세도 하나님의 옷자락을 본다든지 음성만 들었을 뿐이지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서 눈을 응시하고 대면한 적은 한 번도 없다고 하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삼십삼 장 이십 절에 보면은 분명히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 얼굴을 보고 살 자가 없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살아남을 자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서두에 제가 황제나 임금이나 왕의 얼굴을 설명해 드렸죠? 그렇습니다. 이 땅의 왕들도 그러는데 하물며 전능하시고 영원자이시며 절대자이시며 거룩자이시며 창조자이시며 영원 불변의 그 신이신 그 하나님이 어찌 인간을 얼굴을 보고 감히 살아남을 자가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요 그의 자녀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하나님을 영원히 얼굴을 못 볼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오늘 계시록 칠 장 구 절의 말씀을 이어서 십이 절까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바로 이 말씀에 힌트가 들어있고 답이 들어있고 약속이 들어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요한계시록은 장차 우리가 들어가서 살아야 될 하나님의 나라요 우리의 집입니다. 우리는 그 나라를 상속권으로 지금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보좌 앞에 갔을 때에 하나님을 정말 뵐 수 있는, 얼굴을 뵐 수 있는, 볼 수 있는 그날이 우리에게 있다고 하는 이 놀라운 사실을 오늘 우리 구독과 영상 가족들이 마음속에 간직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 인간의 힘, 공로, 어떠한 의지를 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흰옷을 입고 원죄와 고범죄와 자범죄 갖가지 모든 죄를 다 사유함 받고 씻음 받았을 때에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 신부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뵐 수가 있습니다.
놀라운 약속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모세도 지상에서 하나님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가까이 지내고 많이 만나고 친구처럼 관계를 했지만서도 모세도 하나님을 얼굴을 직접 못 봤지만 아마 천국에 가서는 이제 하나님 보좌 앞에 가서 뵐 수도 있었겠지요. 그렇습니다. 우리 구독과 영상의 가족들, 이 지상에서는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가 없지만 말씀을 통해서 만나고 성령의 감동으로 만나고 은혜를 받아 만나고 그 소망과 꿈과 희망, 천국의 그 목적지를 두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얼굴을 언제 볼 것인가? 우리의 숙제는 풀리는 날이 옵니다. 어린 양 예수 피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에 입성해서 하나님 보좌 앞에 가서 경배 드릴 때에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구독과 영상의 가족들, 오늘도 하루 종일 행복하시고 남은 여생에 항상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기를 하나님의 얼굴을 뵐 때까지. Thank you very much. 추목사 티비였습니다.